당신의 삼겹살은 무엇인가요? 하나, 시간이 경험과 비례하는 삶. 눈 뜨자마자 바쁜 하루가 나를 잡아먹는 건 아닌지, 예측할 수 없는 미래에 저당 잡혀 살고 있는 건 아닌지, 혹은 무기력으로 시간을 흘려보내고 있는 건 아닌지 생각해 봅니다. 시간은 자신이 가진 가장 큰 무형의 자산입니다. 그 누구도 그 무엇도 시간 앞에선 자유로울 수 없듯 우리는 원하는 일과 경험에 시간을 투입해야 합니다. 그렇게 나의 가능성을 찾는 노력은 영원히 빛날 것입니다. 둘, 진리를 탐하고 가치를 발견하는 삶. 무겁고 딱딱하지만 그만치 깊고 단단한 문장. 수많은 선택들을 이끌 자신의 삶의 기준을 세우는 일. 당신을 구성하는 세 가지 요소는 무엇인가요? 삶의 기준이 명확한 상태에서 진실을 마주할 때 당신은 당신의 가치를 통해 진리를 깨달을 것입니다. 이후의 삶은 보다 주도적이고 세상은 달라져 보일 것입니다. 셋, 한정된 지적 재화를 나누는 지혜로운 삶. 한 사람이 세상 모든 지식을 담을 순 없지만 세대를 거듭할수록 인류가 발전할 수 있는 건 개인과 개인 혹은 집단 간의 교류가 있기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 시대에 맞춰 발전해온 지식과 지혜로운 생각들이 모여 세상을 밝힙니다. 중요한 건 그 속에서 자신만의 색깔을 찾고 표현하는 법을 우리는 배워야 합니다. 당신의 삼겹살은 무엇인가요?